신분당선 연장 예정으로 주목받는 호매실역 인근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브랜드 아파트가 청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름은 엘리프 한신더휴 수원입니다. 이번에 C3블럭 그리고 D3블럭이 분양을 하게 되는데요. C3블럭은 452세대, D3블럭은 697세대가 공급됩니다. 이 일대는 호매실지구, 당수 1지구, 그리고 당수 2지구가 모두 모여서 약 33,000여 세대가 들어오게 됩니다. 서수원의 새로운 중심으로서 성장할 것이라 기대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거기에 아직도 비규제 지역이라는 것도 주목할 만합니다. 또한 약 1조 원이 투입된다는 신분당선 연장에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여기가 C3블럭 그리고 여기가 D3블럭인데요. 당수 1지구에서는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는 유일한 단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상업시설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한창 공사 중이더라고요. 향후에 아이들 학원 보낼 때도 안전하게 그리고 가까이에 누릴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단지 아래쪽엔 근린공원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아이들 키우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였는데요. 지금 한창 공사 중이었습니다. 예정지 남쪽에 있는 호매실 지구도 한번 가봤는데요. 시세를 한번 살펴보면 가장 인근에 있는 모아미래도 센트럴타운 2단지는 772세대 약 9년차 아파트고요. 전용 84를 기준으로 했을 때 거래는 6억 후반에 그리고 매물은 7억 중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1단지는 역시나 9년차 아파트고 680세대인데요. 가장 작은 면적인 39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가격은 7억 후반 그리고 매물은 8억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단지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돼서 분양가가 7억 수준에 형성이 된다면 신축임을 감안했을 때 가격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단지들은 10년에서 15년 정도 되었는데 꽤 깔끔한 모습이었고요. 주거지로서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조성된 모습이었습니다. 신도시 느낌이 물씬 나더라고요. 이런 신도시에 들어선 아파트들은 중학교, 고등학교가 고민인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단지에서 가까운 곳에 고등학교와 중학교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브랜드 아파트인 만큼 실거주와 가치 상승을 모두 노리시는 분이라면 이번 단지도 꼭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